급할수록 차분하게 캣벨의 서브였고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수비 성공. 중앙 백어택 캣벨. 자, 디그됐습니다. 김주하의 수비. 몬타뇨가 날아올랐습니다. 빈 공간 페인트 임명옥 디그 성공. 중앙 배유나가 때립니다. 유효블록 현대건설의 반격 기회. 몬타뇨 터치아웃 됐습니다.
자, 몬타뇨 길게 빨리 때렸어요. 올라가 지금 볼을 만들고 있거든요.
리시브 잘 됐습니다. 캣벨. 자, 몸을 던졌습니다. 수비 성공. 몬타뇨 연타 처리. 임명옥이 크게 콜을 했습니다. 오픈 스파이크 캣벨. 자, 계속해서 받아올리고 있는 김주하. 몬타뇨 터치아웃.
자, 그렇죠. 어, 지금도 때리는 패턴이 어, 경쾌한 그런 모습들이 있죠.
네. 서브 캣벨. 정시영 리시브 백토스 몬타뇨 꽂아, 꽂아 넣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뭐 서브 리시브가 잘 되니까 몬타뇨 선수도 지금
캣벨의 서브. 김다인 오른쪽에 몬타뇨. 자, 살리지 못하네요. 이윤정의 서브. 중앙 백어택 몬타뇨 득점입니다.
자, 중앙 후위 공격이죠.
네. 터치넷 범실로 다시 두 점 차. 이번에 백토스 라이트 백어택 몬타뇨. 추격을 뿌리치는 현대건설.
자, 를 합니다.
이 세트 출발했습니다. 캣벨의 서브 몬타뇨가 받았습니다. 빠르게 왼쪽 몬타뇨 터치아웃. 아, 지금 받고 나서 준비가 상당히 빠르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발 치면은요, 넘어가면 안 돼요.
그렇죠. 몬타뇨의 공격 블록아웃.
자, 몬타뇨 선수도 지금 보면 지금 어, 배유나 선수 같이 떴지만 박정아 선수 맞고 떨어졌네요.
그렇습니다. 박정아의 블로킹 득점이었습니다. 박정아의 공격, 어, 막혔어요. 갚아주고 있는 몬타뇨.
네.
네.
<laughs> 많이 안 맞아도 터치입니다. <laughs>
이윤정 중앙 백어택 막혔습니다. 어택 커버 임명옥. 박정아의 퀵 오픈. 반격 찬스를 만든 현대건설 몬타뇨. 네, 터치아웃. 이제는 구 대 구 동점.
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저
정확한 리시브. 왼쪽 퀵 오픈 박정아. 자, 일단 디그가 됐고요. 살렸습니다. 공격하지는 못하는 현대건설. 이윤정, 박정아 블로킹에 잡힙니다. 십팔 대 십팔.
자, 그렇습니다.
정준이 받았습니다. 몬타뇨 내리 찍습니다.
자, 지금 빨랐죠.
네. 정대영의 서브. 중앙 오픈 양효진. 캣벨의 디그. 네트 위에서 박정아가 처리했습니다. 백토스 몬타뇨 득점.
자, 지금 몬타뇨 선수가 잘 노렸죠.
네.
중앙 백어택 몬타뇨. 네트를 맞고 넘어갔습니다. 라이트 백어택 몬타뇨.
자, 지금은 깔끔했어요.
그렇 김주하의 리시브 속공 막혔습니다. 김다인 이번에 몬타뇨 쪽 제자리에서 점프. 박정아 디그 성공. 넘기는 캣벨 몬타뇨 터치아웃.
자, 자신 있게 잘 밀어 때렸어요. 자, 그러나 그 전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이죠. 오른쪽 후위 공격 몬타뇨.
자, 그렇죠. 자, 이제 그런 부분이요. 어떻게 보면 주 포지션의 리베로하고.
코트를 보고 있는 강성형 감독. 후위 공격 몬타뇨 득점.
자, 이제
전새얀 받았고 캣벨 반격 찬스 몬타뇨.
아, 밀려나가나요?
자,
자, 블로킹 맞았나요?
판정, 네, 비디오 판독.
자, 일... 자, 정.
고예림 리시브 오른쪽 몬타뇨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죠. 저렇게 어, 상단에 있을 때.